바른곡물 팥으로 만든 팥 요리, 화과방, 현대농산 팥을 비교합니다. 단팥과 적두를 활용한 대용량 팥 요리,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화과방 더알찬 통단팥 3kg은 넉넉한 양으로 풍성한 팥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. 팥 본연의 맛과 향이 살아있어 맛있는 팥 요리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2,970원으로 가성비까지 훌륭하답니다. 4위입니다. 현대농산 캐나다 적두 팥 4kg 1개. 넉넉한 양으로 팥 요리를 즐겨보세요. 22,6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신선하고 품질 좋은 팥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국산 적두 팥 800g 한 봉이 17,900원이에요. 바른곡물 팥으로 든든하고 건강한 팥 요리를 만들어보세요. 품질 좋은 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현대농산 수입 적두 팥 5kg으로 건강한 밥상 어떠세요? 꼼꼼하게 선별된 팥 5kg을 22,300원에 만나보세요. 맛과 영양 가득한 팥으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달콤하고 건강한 팥의 매력, 씨익소반미반 적두 500g을 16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팥 특유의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으로.